문재인 전 대통령과 이낙연 전 국무총리의 만남이 정치권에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경남 양산 평산마을에서 나눈 차 한 잔이 민주당 내 권력 구도에 불을 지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추석을 앞둔 지난 십삼 일 문재인 전 대통령은 이낙연 전 총리 부부를 평산마을로 초청해 환대했습니다. 명절 인사를 겸한 방문이라는 설명이었지만 정치적 의미가 실린 장면이라는 해석이 뒤따랐습니다. 민주당 이언주 최고위원은 에스엔에스에서 이 만남을 정면 비판했습니다. 문 전 대통령이 굳이 공개적으로 이 전 총리를 환대한 것은 국민에게 정치적 신호로 비칠 수밖에 없다며 차라리 비공개로 만났다면 몰라도 사진을 공개한 것은 부적절했다고 날을 세웠습니다. 민주당 내부에선 이번 회동을 이재명 대통령과의 거리두기 신호로 받아들이는 분위기도 감지됩니다. 문 전 대통령 측은 비공개로 합의된 만남이고 사진 공개를 하지 않기로 했다지만 사진의 구도 등을 볼 때 정치적 메시지를 위한 만남이었다는 지적이 있습니다. 아울러 민주당 김병기 원내대표의 국민의힘과의 일방적 합의 시점, 조국혁신당의 성비위 사건 등으로 지지율이 하락하는 시점과 이번 만남 공개 시점이 교묘히 겹쳐 문재인 측의 의도적 정치적 메시지였다는 의혹이 점점 깊어집니다.